살려줘. 살려줘.
너무 좋아. 이게 근데
와, 대박.
진짜 우리 빨리 먹자. 이거 하, 마지막 한 번.
야, 나 뿌링, 뿌링 핫콩물 먹어.
아, 진짜 미쳤다고.
있어, 여기 있어.
우리 그거 아직 안 먹었어.
개맛있어.
우리 학, 학국물도 아직 다 안 먹어.
그니까.
응, 응, 뿌링클.
뿌링클이 진짜 미친놈이야. 나 진짜 나 그 라므아르 때
<laughs> 약간 이 마약이야.
아, 와우.
이거 진짜 마약이야 이거.
비주얼 미쳤는데 이거?
이게
뭐야, 저 진한 부분.
마샬 만들었어.
어떡해?
안 찍혀. 안 찍혀. 나 근데 맨날 이래. 하다가 아, 아.
아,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휘어진가 봐.
케이크 따로 안 먹어도 돼.
아니, 근, 근데 완전 이거 스프레드 같아, 이렇게.
어, 일부러 그래서 약간 조금 나, 나 약간 치덕치덕이잖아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개맛있어.
짱이다 언니.
아니, 핫콩물에다
미쳤다.
논두렁 으깨가지고 넣었어.
아, 논두렁 넣었어?
옥수수 맛 같지?
진짜 개맛있어.
남자친구가 아니 개웃겨 저게 뭐요?
응.
아, 여기 닐라 웨이퍼네?
네.
아, 아니야?
아닐걸? 약간 빵?
파스타랑?
음.
와, 이, 이.
아, 근데 개맛있다.
뭐 어떤 곳이야?
약간 이거랑 에그타르트랑 막 휘낭시에랑
응.
휘낭시에 맛있대.
구운 과자 많이 팔더라.
응, 휘낭시에 맛있다고.
응.
그거 뭐 먹어보지?
뭐였지?
우리 크민빵 먹을까?
먹자, 먹자.
어. 아, 피초 너 먹으면 맨날 맛있다.
피초랑 베리랑 같이 먹으면 진짜 미쳤겠다.
응.
빵짠 한번 할래?
응. 어, 미안해. 한 입 먹어버렸어.
응.
짠. 어. 음.
음.
나 이거 미쳤지?
언니, 언니 취해래, 언니 취해래.
아니 이제 나 다 먹지 말고 우리 베리랑 또 같이 먹어야 돼.
응, 응, 응.
이게 찐이지, 이게 찐이지.
나 이거 안 먹어봤거든.
근데 팥밍이 찐이야.
한 입 맛있어.
응.
응.
개 맛있지.
피초 베리.
음, 같이 먹어야 된다고?
응.
응.
와,
개 맛있어.
겹쳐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안 먹으면 잘 안 먹게 돼.
피초 베리예요.
음. 음.
와.
그렇게 같이 먹어. <laughs> 나도 방금 이렇게 와.
근데 설마 얘도 밀가루 안 들어있어? 와.
오트밀이래 이거는.
응, 아, 맞아. 오트밀.
오트밀이야. 크
음?
그게 돼?
크민빵 오트밀이야.
응.
음. 와, 너무 맛있다.
처음 봐봐.
근데 이 피초가 너무 세가지고 이게 좀.
그 이거 먼저 먹을 거. 그니까. 다른 거 먹고 있다 이 헹궈서 다시 먹자.
응.
이거 뭐 진짜 개 맛있어.
음, 내가 먹어.
초코맛?
피초 맛 개찐해.
혹시 이거 더 먹고 싶으면 <laughs> 너무 많, 너무 너무 많은데 더 줄까?
아니, 먹어. 효율이 먹어, 이거.
응, 개 맛있어.
달다, 맛있다.
혹시 혹시 내 거 가져왔어?
진짜 개 맛있어.
어, 좀 줄게.
와, 말이 안 되지.
아나 받아. 뭐 뭐?
이거 왜 이렇게 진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먹어본 사람들끼리 먹어야 차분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쭈박.
맞아.
너 진, 이게 더 진하지?
응, 응.
이게?
아, 그래? 아, 그래?
맞지?
이게 더 원물 맛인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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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보다.
음.
너가 조금 이
음.
알겠다.
근데 이거 포크
아, 근데 그러면 이게 이게 더 낫긴 하다.
음, 좋아, 좋아, 좋아.
쭈딩, 내 첫 쭈딩.
빨리 먼저 먹어봐.
나도.
진짜?
응. 완전 꾸덕하다.
스프레드처럼 먹는 뭐가 더 맛있어?
나는 쭈딩파야.
이게 뭐야? 근데 뭐랑 섞인 거야?
쿠키 아니야, 쿠키?
얘 거의 크림, 이 크림이 여기만 있는 걸걸? 거의 그럴걸?
와, 개찐해. 이건 진짜 피초 좋아해야 돼.
음,
그러니까.
아, 이거는 완전.
아, 크림치즈인가 근데?
완전 스프레드지.
그래서 녹
응.
응.
진한 피초 완전.
뭐 먹어봤어?
약간 산미가 있다.
응.
난 저번에 이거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나 흑임자.
아, 흑임자.
여기잖아.
응, 응. 흑임자랑
음.
약간 산미가 있네 진짜. 근데
응.
맞아.
뭔가 왜 이렇게 난 짠 거 같아? 약간 이게 좀 그렇게 많이 이게 안 달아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응, 다른 게 달다가.
응.
나 맨날 그냥 짠.
나도. <laughs> 아, 짠.
그러네.
음.
누가 봐보다 더 누가 봐 같아.
이거 이 다음 오레밍이던데 봤어?
로투스 약간 뭐.
어, 미쳤나봐,
어, 너무 너무
이 안에
사장님.
맛있을 것 같아.
이 잼이 로투스 같아.
응, 응.
이거 먹어.
근데 요즘 빼빼로 택배 안 나와.
그니까.
난 슬퍼 그래서.
음.
동의? 똑같이 반응할 때 저게 뭐예요?
나 그거 맛나.
그래?
옛날에 슈퍼콘.
월드콘? 아니 슈퍼콘?
아니, 슈퍼콘 그 위에.
바닐라 맛?
응, 응.
음, 근데 초코 진짜 두꺼워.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제발 근처에서 팔아주면 좋겠다.
음. 약간 다운이 그거.
야, 근데 이거 안에 견과류 개 많아.
개 많아. 땅콩이잖아.
그랬어.
원래 페페로 페레로로시 안에 든 게.
그러네.
아.
개 맛있다.
아, 헤이즐넛인가?
아니야, 땅콩이랑 헤이즐 어.
근데 이것도 엄청 많이 씹혀, 견과류가 진짜.
응. 이걸 불려.
헤이즐넛 향 되게 많이 난다.
헤이즐넛이, 헤이즐넛.
헤이즐 어.
헤이즐넛인가 봐.
헤이즐넛이야.
땅.
너 먼저 잘라. 나, 나 잘래.
나도 딸래. 나 그 위에 앉으면 안 돼?
아, 진짜.
이거 하은 언니.
응?
이 오레오.
너
아, 네.
이러고 걸어왔어.
아, 그랬어야 돼.
그럼 조금 이거 어떻게 괜찮아? 와, 체력 미쳤다. 불편하지, 너무 멀어서. 휴지 필요한 사람 줄게.
미쳤는데?
와, 진짜 기영이 존맛이라니까.
여기랑
음.
개맛있다.
음.
그럼 마늘 추가 안 했지? 그래도 맛있어.
음.
이거 해장용.
음.
좀 남겨놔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라면도 있어 아래.
아, 맞다.
어, 나도 나도 껍데기도 안 먹어. 못 먹어. 그냥 삼계탕 먹을 때 닭꼭지만 먹는데. 그 껍데기도. 헐, 껍데기 먹는데. 그거 안 먹어. 그 닭갈 닭 그 닭갈비에 있는 닭. 근데 나도 다 먹어. 응. 어, 다들 건, 되게 뭐라 하지? 헬스하다 입맛이. 진짜 나 다리 이런 거 안 먹어. 나는 날개랑 목.
나 또 젓가락 거꾸로 쓰고 있어.
분명히 거꾸로 써서 바꿨거든?
음.
너무 예뻐. 응, 행복해. 이거 밤 되면 진짜 예쁘긴 하겠다. 응. 아, 집에 어떻게 가? 아, 내려가는 건 그래도 좀 마음이 편해. 약간 그런 사탕 정도 있잖아. 한 마리 다 했나? 아, 진짜 해당돼. 한 마리 맞지? 한 마리 다 해. 응.
완밥 이지.
저 미니 소주컵에.
채장 맛 잘 안 난다.
응. 여기 애사비 타서 먹으면 진짜 개존맛이야.
오, 진짜 맛있어.
음.
그만 이제 그만. 나만 보려고요.
이 알갱이를 먹어야 되는데.
나 코코팜도 진짜 좋아해.
어, 맛있다.
맞아, 알갱이를 먹어야 돼.
되게 약해, 근데.
음, 음.
맛있다.
먹어볼래 탄 거?
응.
나도.
새콤달콤해졌어. 약간 깨끔해졌어.
너무
이미 이미 개배부른데.
음. 뭔가 맛이 더 진해진다, 근데.
응.
무서운 사람들이야.
배불러.
나와!
완전 갈라졌어 지금.
야, 근데 너 완전 운동 매니아더라.
그거 하고 난리 났는데 그거 크로스핏.
아, 크로스핏 했었어?
하루 하고.
아니 나는 그냥 여기 올라오는 거에서 이미 나는 내 운동 모든 운동이 끝났어.
뭐야? 야, 효원아 너무 기미 성공한. <laughs> 너무 기미 성공.
어, 이 냄새 너무 좋아.
진짜 단맛 없다.
근데 이거 아는 맛인데?
아니, 근데 파, 파스타 맛이 아니고 풀 맛이야. 바질 진짜 씹어 먹는 거 안 달아.
다 안 달, 안 달아요.
응. 약간, 근데 진짜 향, 먹어볼래?
뭔가 허브 같아.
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내가 생각한 바질 맛 아니야.
로즈마리?
어, 어, 그런 느낌?
뭐, 로즈마리?
응.
향수? 샴푸?
디퓨저 맛.
응, 약간?
어, 피자 맛.
와, 아름답다.
노란색이 이거보다 더 노란데.
이거 조금 닦아줄게.
가짜 단호박 같이 생겼어.
<laughs> 건조했어.
근데 이 정도로 상큼한 거 좀 좋은 것 같아. 지금 약간 상큼한 거.
되게 깊다, 케이크 층이.
높은 것 같아.
어.
생각보다.
그 정도인가?
응.
음,
서라당이야.
이거 라즈베리야?
진짜 진하다. 아, 진짜 어물,
음.
근데
근데 난 서라당 서라당 맛이 나네.
응, 좀 쉬워.
나쁘지 않은데?
음,
음!
근데 항상 우리가 라마를 약간 배부르게 먹어서.
이 밑에.
밑에가 맛있어?
아, 밑에가 피초.
어, 진짜 서라당, 서라당 피초 같아.
어, 밑에가 서라당이다.
어, 응.
먹어봐.
음.
아, 너무 빨리 사라져.
이게 뭐야? 음.
음, 끝.
맛있다.
음.
역시 라므아르.
귀엽다. 하나씩 이제 맡아가.
막 그렇게 뻑뻑한 느낌도 아닌데?
그니까.
쫀득함이 좀 적어, 얘가.
응.
그치?
근데 약간 쭈꾸미도 그랬어.
맛있다.
응.
이게 한 번씩 약간 리프레시야.
어때서?
어.
다음은
뭐 먹고 싶어?
네?
응, 초코다.
초코 맛이야. 응. 근데 그 벨벳이 원래 초코 맛이잖아.
응, 맞아, 맞아. 라, 라즈베, 레, 레드벨벳.
되게 적당하게 맛있다. 그러니까 초코 맛이랑.
음.
응.
응.
아, 근데 어, 시트에서 그 무슨 냄새라고 그러지?
와, 완전?
코코넛 맛 맞아 이거?
맞아.
빵 냄새? <laughs>
그, 그래, 빵 냄새, 쌀빵 냄새, 쌀맛?
응.
이 많이 나는 느낌?
그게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응.
이거 그러니까 정확히 잼은 똑같지?
초코맛? 응. 초코맛도 그렇게 진하지 않아.
응.
이 코코넛 채가 맛 제일
이게
그러니까.
둘 다.
높일까?
응. 통용적으로 생겼다 이런 거 있잖아, 빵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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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우리만 쓰는 말인가 봐. 막 킥이다 이런 거 있잖아.
응.
킥이란 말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진짜 아무도 모르더라.
진짜?
에?
그러니까
근데 킥이다 누가 먼저 쓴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갑자기 썼어.
근데 먹으니까 갑자기 소화되는 것 같아.
안 찍고 있었는데 계속 보여줘.
그래, 먹을수록 이게 배, 배고파진다니까, 원래?
그렇네. 그렇네.
그런가?
응.
인정할 수 없어, 서라당 러버로서.
어, 인정할 수 없어.
완전 서라당 피자.
그런가?
와, 근데 코코넛 세다.
근데 약간 화초 맛 조금 나, 나는 느낌인데, 나는?
응?
화초 맛이 살짝 나는 느낌인데? 살짝?
화이트, 화이트 초코.
어.
전혀 안 나는데?
그래?
전혀 안 나.
응?
나 역대급 맛있어.
<laughs> 죄,
어.
자연스럽게 이걸 먹어보자, 우리.
죄송해요.
좋아, 좋아.
그래, 자연스럽게 이거 먹.
자연스럽게 먹어봐.
나 숟가락으로 바꿀게.
나도.
응, 그지? 이건 아무래도. <gasps> 완전 무슨
뭐야?
죽 아니야? 단호박죽?
단호박 죽이야. 와,
됐어.
헉? 완전 내 스타일.
진짜 맛있어.
맛있어?
개맛있어.
어, 아, 그 찍어도 알아서 올라와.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아, 미친.
개꾸덕해.
진짜 맛있어.
아, 미친.
이 병아리콩도 있잖아.
아, 완.
맞았는데? 진짜 맛있다. 그지 않아? 아니야?
난 떠먹, 나는 떠먹. 나 그때 그, 거기서 산 거 가져.
아, 개맛있어.
개 맛있어, 진짜.
음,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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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대박이야.
진짜 맛있다.
반에, 어?
이, 이 크럼블만 따로 냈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 앉은 데에서 한 통 다 먹기 가능이야. 어, 나 너무 큰데 이거.
같이 올라. 떡 때문에 그래, 이건.
아, 이거 크럼블 때문에.
아,
떡을 못 먹었다. <laughs>
어.
야, 곧 나와.
응.
음.
먹으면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크럼블이, 크럼블이 커졌다?
아이패드로 찍어. 응.
난 크럼블보다 병아리 콩이 더 내 취향.
와, 근데 이거 한 통 먹으면 진짜 배부를 것 같아.
응.
나 이거 앉은 자리에서 두 개 먹었어.
나도. 그리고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어. 물 먹으니까 갑자기.
아니, 나는 배가 안 차던데?
진짜?
어, 근데 언니 되게 특이한 데서 배가 차는 것 같아.
어.
아, <laughs> 맞아.
아까 배 엄청 부르다 했는데.
좋아하는 단호박죽 맛.
아니, 크럼블 너무 맛있는데?
뭉쳐있네, 여기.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 떡끼리 붙어가지고.
난 떡이 약간 덩어리지지 않고 좀 이렇게 질척이는 게 좋아.
어, 개, 어, 개, 어. 와, 진짜 개찐하다.
그래?
크럼블이 미쳤어.
크럼블 원래 맛있다니까, 여기.
여기 개 맛있어.
응. 똑같아.
와. 아니, 이 둘 왜 안 돼?
그래서
응.
응. 달아.
내가 좋아해, 좋아하는.
진한데 깨맛이 아닌 게 신기해, 나는.
난 무조건 흑임자 파거든, 원래. 단호박 흑임자 하면. 근데, 어, 흑임, 단호박 미쳤는데?
약간 압구정 공주떡 맛인데?
어, 어.
음!
그지?
응. 완전.
개맛있다.
지리네.
크럼블 너무 맛있어.
음.
지리네, 지리네, 진짜.
어떡해?
너무 잘하네.
병아리콩이 짜.
병아리콩이 아니라 크림이 짠데?
뭐 이상한 짠맛은 아닌데.
음, 떡 식감이 너무 좋아.
음. 아, 그거 안 먹어봤는데, 이렇게 먹어보네.
나 단호박 이런 거 안 먹었어.
음. 단호박 그 스- 스마일 타르트.
짜다 진짜 언니.
그치, 짜지?
어.
아, 먹다 보니까?
이거?
응. 확 짰어 한국.
크림이?
응.
응, 짜.
근데 나는 떡은 여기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응.
단호박보다.
단호박은 굳이?
그치, 원래, 원래 흑임자는 원래, 어,
응.
우리 뭐 단호박 남겨가네 마네 뭐 남길 게 없지.
단호박도 원래 떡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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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확 짜.
그치, 짠 거 한 번 느껴지니까 엄청 짜지?
응.
난 아직 못 느껴서.
확 오더니 계속 짜.
근데 찔진 않아.
응. 음식 같아.
응.
근데 이거 뭘로 만드는 걸까, 이거는?
두부.
네.
코코넛 쓰는 거 아니야 여기도?
음.
두부 크림 아니야?
몰라. 두유?
두부크림 스위트, 아니, 아니, 우유?
두유?
그냥 크럼블 믿어.
확실히 난 근데 아직 흑임자 단호박이 강하진 않나 봐.
크럼블이 맛있다니까?
맛있는데 많이 못 먹겠어.
음.
<laughs> 응.
아, 그래?
아니, 크럼블 따로 팔아도 좋겠어. 좋겠어.
응.
비스코티도.
그니까.
뭔가 이 비슷한 맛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 크럼블이 되게 무슨 맛이 나. 그 맛있는 과자 맛.
응.
응.
응. 뭘까?
응, 그냥 맛있어.
나 둘이 같이 먹어볼게.
바다 코코넛?
바삭 코코넛에 버터를 좀 많이, 약간 좀 덜 하고, 그러니까 우리 아는 버터.
응. 코코넛 맛 냄새가 좀 빠질. 응.
나는 사실 이 크럼블만 따로 진짜
어, 내 말이, 어.
그니까.
크럼블 먹어야지.
응, 같이 먹으면 맛
아, 흑임자 진짜 진해, 역시.
근데 이 정도면
더 맛있어진 것 같아.
더 맛있어진 것 같지?
바다 코코넛 맛이 진짜 난다.
그래?
그치?
응.
원래
병아리콩은 약간 좀 튀긴 것 같아.
응.
식감이, 식감이.
식감을 더해줘서.
왜냐면은 오래 담궈져 있어도 안 눅눅해질 것 같아, 병아리 콩. 응, 응.
음. 얼마, 근데 얼마큼 해봤어? 다들 뭐 얼마큼 나는
근데,
나 쑥 얼마큼 했는데 손으로 잡고 먹어야 돼.
음.
근데 빵원이 떠먹기는 얼마 반응 좋던데?
음. 맞아.
피초 특히 얼먹하라고 다들.
딱 하나 남았는데?
어.
어쩐지.
여덟 시까지 열기.
아니야, 아니야.
난 얼그레이 너무 궁금해.
아, 어? 안 먹어봤어?
어, 안 먹어봤어?
알고래 안 먹어봤어?
개 맛있는데.
난 얼굴에 그냥 그랬어.
어?
얼그레이랑 피초랑 너무 궁금해.
아, 근데 피초는 무조건
미마가 더 맛있다, 근데?
피초는
어.
얼먹이고.
미마가 더 맛있어, 얼그레이는.
그래?
피초 너무 물지 않았냐?
초코도 궁금하다.
나는 얼그레이 떠먹기 괜찮았어.
아, 초코 언니 별로 안 좋아할 맛이야.
되게 진할걸?
맞
난 떠먹게보다 미니말도 좀 더 좋아해, 사실.
근데 리뉴얼 됐다 해서 초코.
그래?
그니까.
이번 거 리뉴, 리뉴얼이야.
더 진해졌다던데?
오늘, 오늘 나온 거. 쑥 더 꾸덕하게 하고. 그래서 아까 약간 사볼까 했는데.
와, 흑임자.
이래서 이 맛있는 거랑 이런 비건 케이크 같이 먹으면은
쉬면 안 돼.
쉬면 나 무서워.
쉬면 안 돼.
어? 이거? 나 맘모스 은근히 이거 왜? 너무 맛있어?
맛있다.
촉촉한
아, 아. 있잖아, 나도 그래.
그치?
뭐라고?
나, 나 애사비를 너무 많이 먹나 봐.
나 지금 애사비 세 남았어.
언니, 나 좀만 먹어도 돼?
이거 공,
어, 새, 새 컵이야? 어, 이거 아니야, 새 컵 아니야. 사장님 이거 맘모스 먹어봤어? 응. 어때 언니 기준? 나 기억이 안 나. 김하나님 김희성 해주세요. 응. 김희석? 김희상고.
나, 나한테 괜찮은데.
아, 건강을 삭제해버릴까?
어, 근데
건강?
어.
언니 그거 다 찍기 전에.
건강해 근데.
몇 번째 나오는 거 있잖아.